안녕하세요. 쏘쿨극장의 재미있고 기이한 옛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조선 후기의 저작물 청구야담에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한 선비가 엉뚱한 마음을 품고 이상한 짓을 하려다 시골 아낙네의 회초리를 맞고 크게 반성했는데 이 일이 훗날 그의 목숨을 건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홍우원은 조선 19대 임금 숙종 때 예조판서를 지냈던 인물이다. 그가 과거에 급제하기 전 동엽이라는 마을에 간 적이 있었다. 날은 이미 저물었는데 점사는 멀고 서둘러도 역참에 도달할 수가 없었다. 마침 길가에 집 몇 채가 있는 마을이 있었다. 사정을 말하고 하룻밤 묵고 가기를 청하니 주인이 허락했다. 그 집에는 늙은 부부와 홀로 된 젊은 며느리가 살고 있었다. 저녁밥을 먹고 나자 시아버지가 홍우원에게 말했다.
집안에 제사가 있어 오늘 밤 타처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린 며느리 혼자뿐이니 우리 집도 잘 지켜주시고 편안히 주무십시오.
또 며느리에게는 이렇게 당부했다.
우리가 출타하니 집에 너 혼자서라도 손님을 잘 대접해드려야 하느니라.
그리고는 노부부가 문을 나섰다. 젊은 며느리는 알겠다고 하고는 문을 잠그고 들어왔다.
한 방에 함께 자게 되어 며느리는 손님에게 아랫목을 양보하고 자신은 윗목에 앉아 등잔불을 켜고 시를 자았다. 홍우원이 그 며느리를 보니 시골 여자였지만 자못 아름다웠다. 마침 시어른도 안 계신데 함께 자게 되었으므로 한번 유혹해 보려 했다. 깊이 잠든 척하며 며느리 옆으로 굴러가 한 발을 그녀의 무릎 위에 얹었다. 며느리는 먼 길 걸어오느라 피곤하여 그러느니 하고 홍우원의 발을 양손으로 공손히 들어서 내려놓았다. 조금 뒤 또 발을 며느리의 무릎에 올렸다. 며느리가 전과 같이 발을 내려놓았다. 홍우원은 그 뜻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녀가 강하게 거부하는 것은 아니라 여겼다. 그래서 발을 또 올렸다. 그녀가 비로소 홍우원이 자기에게 흑심을 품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는 그를 불러서 깨웠다. 홍우원은 깊이 잠든 척하다가 여러 번 부르자 비로소 하품하고 기지개를 켜며 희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녀가 홍우원을 일어나 앉게 하고는 따졌다.
책 읽는 양반이시라면 의리를 알아야 할 텐데 어찌 남녀가 유별해야 한다는 걸 모르시나요? 시부모님께서 나가시며 손님은 양반이기에 의심하지 않고 집을 지켜달라 부탁하셨지요. 그런데도 깊은 밤중에 불미스러운 마음을 몰래 품었으니 양반행실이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모름지기 문 밖으로 가서 회초리를 만들어 오세요.
홍우원이 이 말을 듣고 부끄러움을 이길 수 없었다. 얼굴이 온통 빨개져서는 마지못해 문 밖으로 나가 회초리를 만들어 왔다. 그녀가 바지를 걷고 서라고 명했다. 홍우원이 어쩔 수 없이 명에 따랐다. 그녀는 열 몇 대를 때리고 훈계했다.
내일 시부모님께서 오시면 자세한 사정을 다 말해드릴 테니 다시는 헛된 생각을 하지 말고 편안히 주무세요.
그리고는 계속하여 시를 자았다. 다음 날 돌아온 노부부는 손님에게 편안하게 주무셨는지 물었다. 홍우원은 할 말이 없었다. 며느리가 밤사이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시아버지가 말했다.
내가 너의 조신함을 알기에 혼자 남게 하여 손님을 대접하게 했다. 젊은 남자가 젊은 여인을 보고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부드럽고 완곡하게 말씀을 드려 안 된다는 뜻을 나타내면 될 것을 내가 어찌 감히 회초리로 양반의 종아리를 때린단 말이냐.
그리고는 회초리로 며느리의 종아리를 수십 차례나 때렸다. 그리고 홍우원을 향해서 말했다.
촌 여자가 무지하여 양반께 욕을 보였으니 황송하기가 그지없습니다.
홍우원이 더욱더 부끄러워져 고마움을 표하고 그 집을 떠났다.
그날도 수십 리를 가니 날이 저물었다. 가까운 곳에 주막이 없어 또 한 집으로 가서 하룻밤 묵고 가기를 청했다. 그 집에는 부부둘만 있었다. 저녁을 먹고 나자 주인 남자가 말했다.
소인이 마침 급한 일이 생겨 십리쯤 떨어진 곳에 가야만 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돌아오겠으니 손님께서는 편안히 주무십시오.
그리고는 자기 아내에게 손님을 잘 대접하라고 부탁하며 떠났다. 여자는 문을 닫고 방으로 들어왔다. 그 방은 칸막이로 아래 위가 나뉘어 있었다. 여자는 아랫간에서 자고 홍우원은 윗간에서 자게 되었다. 홍우원은 어젯밤 일을 교훈 삼아 다시는 비뚤어진 생각을 내지 않았다. 밤이 깊어지자 여자가 수작을 걸었다.
윗간이 심히 차가울 텐데 춥지 않으세요? 아랫간으로 옮겨와 저와 함께 주무시는 게 어떠할지요?
홍우원은 춥지 않다고 대꾸했다. 그 여자가 서너 차례 내려오라 했지만 끝내 듣지 않았다. 여자의 하는 짓을 보니 반드시 문을 열고 들어올 듯 했다. 홍우원은 등을 문짝에 바짝 대고 밀어서 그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다. 과연 여자는 이리저리 뒤척이며 문지방까지 다가왔다. 온갖 방법으로 유혹하다 끝내는 문을 열고 들어오려 했지만 여의치 않았다. 여자는 마침내 버럭 화를 내면서 더러운 욕설을 퍼부었다.
젊은 사내가 여자와 같은 방을 쓰는데도 정욕 한 점조차 없다니 고자 아닙니까?
어찌 이리도 재미를 모르신단 말이에요. 손님 아니면 남자가 없는 줄 아세요?
마침내 집 밖으로 나가더니 어떤 총각을 데리고 들어와서는 한참 음탕한 짓을 하더니 끌어안고는 깊은 잠에 빠졌다.
얼마 안 있어 남편이 돌아와 곧바로 그 방으로 들어갔다. 한 칼에 남녀를 죽이더니 나와서는 홍우원이 있는 방의 문 밖에 서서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손님 주무십니까?
누구십니까?
소인은 이 집 주인입니다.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홍우원은 그가 흉악한 일을 저지른지라 심히 두려웠지만 자신은 잘못을 저지른 일이 없기에 문을 열어 들어오게 했다. 그 남자는 여러 번 절하고 칭찬하며 말했다.
나리께서는 정말 대인군자이십니다. 남자 중에 깊은 밤 젊은 여자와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자면서도 이상한 마음을 품지 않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저 여자의 평소 행실을 보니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았지만 증거를 잡지 못했습니다. 어제 저녁 소인이 보니 나리의 풍모가 뛰어나서인지 여자가 흠모하는 뜻을 두는 것 같았습니다. 소인이 일부러 출타한다고 하고는 창밖에 숨어서 몰래 살피고 있었습니다. 과연 여자는 음탕한 마음으로 나리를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나리께서는 꿋꿋이 응해주지 않았지요. 여자는 정욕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웃 총각을 불러와 동침했습니다. 소인이 그 행동에 분을 참지 못하고 한 칼에 그들을 찔러 죽였습니다. 만일 손님께서도 확고한 의지 없이 여자에게 유혹당하셨더라면 소인의 칼날을 면치 못하셨겠지요. 소인이 지금까지 많은 사람을 봐왔지만 나리 같은 대인군자는 없었습니다. 이제 이곳에 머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날이 밝기 전에 소인과 함께 어서 도망쳐야 하겠습니다.
마침내 함께 문을 나섰는데 몇 걸음 가다가 남자가 말했다.
소인이 한 가지 잊은 일이 있습니다. 집에 불을 지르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고는 몸을 돌려 돌아갔다. 홍우원은 그 남자를 기다릴 이유가 없어서 혼자 먼저 가버렸다. 십리쯤 가다가 머리를 돌려서 바라보니 멀고 먼 곳에서 화염이 하늘 높이 솟고 있었다. 그 뒤 홍우원은 과거에 급제하여 강원감사가 되었다. 관할지로 가다가 길을 고쳐 닦는 백성 하나가 빗자루를 들고 서 있는 것을 보고 불러 앞으로 오게 했다. 수레를 세우고는 물었다.
너는 나를 모르겠느냐?
소인이 어찌 알겠나이까?
아무해 너희 집에 불이 나니를 모른단 말이냐.
그 남자는 비로소 깨닫고 말했다.
소인이 어찌 그 일을 기억하지 못하겠습니까?
홍우원은 감영으로 돌아와서 그 남자를 불러 대접하니 남자는 찬탄에 마지 않았다. 홍우원은 그에게 후한 하사품을 주어 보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점사는 가게를 벌이고 장사를 하는 집, 즉 가게집을 말합니다. 역참은 역마를 갈아타던 곳입니다. 조선시대에 있던 공공의 기별, 역마, 역원 등 여행 체계를 합쳐서 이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참고 문헌 및 출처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이강옥 교수가 번역한 조선시대 편자미상의 저작물 청구야담의 내용을 빌렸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 한국콘텐츠진흥원 문화콘텐츠닷컴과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한국민속 대백과사전, 그리고 한국학중앙연구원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장수경 기자의 천지일보 기사, 조선여인 바느질 솜씨 가풍 담겼었다와 에듀네티 클리어의 상민들의 의식주 그림, 엠퍼러 2010 EGLOS.com의 그림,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 그리고 다음 블로그 회초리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화가 김홍도, 신윤복, 김준곤, 장승업, 성혁 그리고 김득신의 그림 몇 점도 빌렸습니다. 우정사업본부 2019년 우표와 또 123RF와 핀터레스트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